나 주님 보기 원하네. 아버지의 사랑 날 자녀 삼아 주신 주 사랑합니다. 나 주님 닮기 원하네. 십자가의 사랑 날 위해 고통당하사 생명 주셨네. 내 영혼 간절히 주를 갈망합니다. 주의 손길 내게 보이소서. I pray 날 고치소서, 날 만지소서. 나 주 얼굴 겸손히 바라네. I pray 날 채우소서, 날 붙드소서. 주의 사랑 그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I pray 날 고치소서, 날 만지소서. 나 주 얼굴 겸손히 바라네. I pray 날 채우소서, 날 붙드소서. 주의 사랑 그 안에 거하길 원합니다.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로 십구 절에는 바울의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기도를 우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에베소 성도들의 주 예수 안에 뿌리내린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사랑으로 흘려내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연이어서 그는 간절한 간구를 담아 기도합니다. 영광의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지기를, 그 영광에 사로잡히기를 간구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더욱 자라, 자라가기를 간구하는 바울의 간구 기도였습니다.
자, 바울이 이렇게 강력하게 간구할 수 있었던 것은 그에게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는 구석은 오직 하나입니다. 바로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을 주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부어주시면, 그 성령으로 충만케 되면 하나님을 당연지사 아버지라 부르며 그러며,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영광이 자녀된 우리에게, 교회에게 충만히 임함을 믿었습니다. 성령을 주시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아는 만큼 더욱 자라갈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바이탈의 원포인트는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이 강권적으로 우리에게 오사 우리로 성령 충만케 하시면 저와 여러분, 우리는 달라질 겁니다. 바울의 간구대로 실질적인 그런 체험과 신비와 경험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정말 변하지 않기로 유명한 우리 아니겠습니까? 입만 보면 정말 수도 없이 순교도 다녀왔던 그만큼 엄청난 다짐과 신앙의 포부를 말하던 우리 아닙니까? 그러나 실상은 늘 제자리 걸음일 때가 많은 우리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이 임하시면, 충만히 역사하시면 우리는 달라지고야 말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약속이자 선언입니다. 고로 좀 성령 충만을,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으로 가득해질 것을 좀 계속해서 간구하고 외치는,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 하나님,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십팔 절 말씀을 제가 잠깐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이 앞부분을 좀 다루어 보고 싶습니다. 기도 가운데 성령 충만을 누릴수록 그 결과가 무엇이냐? 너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즉 영안을 열어주시는 것임을 소개하며 이를 간구하고 있는 바울입니다. 성령을 부으셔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교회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옵소서, 성도들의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이리 간구하는 겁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인 양 사는 우리 아닙니까? 그러나 보이는 것들 이면에 보이지 않는 어마어마한 것들, 영적인 흐름과 영적인 세계와 영적인 신비가 정말로 많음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이것을 보는 우리의 눈은 말합니다. 한두 사람 한 끼 때울 식량이라고 말입니다. 그게 우리가 보는 전부입니다. 그러나 눈을 열어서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진리이신 그분을 보면 오천 명을, 남자만 오천 명을 먹고 열두 광주리나 이 물고기와 떡이 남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늘상 이리 사모하며 간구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백십구 편 십팔 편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나의 눈을 여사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옵소서. 좀 우리 모두의 간구이자 소원이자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보는 것 어떤가요? 인류의 이 역사에 왜곡과 파행과 실패와 좌절, 그 원인은 바로 눈의 왜곡, 눈의 파행, 눈의 실패, 눈의 좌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보는 것 한 방으로 결론 짓는 인생사입니다. 온통 보는 것으로 해석하고 보는 대로 믿고 보이는 것으로 평가하고 적용하는 우리들입니다. 그것이 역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는 게 정말 늘 옳습니까? 우리가 보는 거에 우리 모든 것을 걸 만큼, 내 삶 전부를 걸 만큼 우리가 보는 것이 맞습니까? 바릅니까? 정확합니까? 조금만 상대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를 듣고 그 상대를 만나면 온갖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며 준거 없이 믿고 편견의 오해를 가지고 그 상대를 평가절하하며 심지어는 상종도 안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보는 것은 한계투성 아닙니까? 제가 이따금 자주 말씀드리죠. 자, 이 컵이 큰가요? 하늘의 별이 큰가요? 당연히 별이 크지요. 우리 눈은 그리 본다 말하지만, 그래서 그게 맞습니다, 진리입니다라고 외치지만 솔직히 우리의 삶은 다른 소리를 내지 않습니까? 별은 크지만 멀리 있으니 작습니다. 이 컵은 작지만 내 눈앞에 있으니 큽니다. 이런 역설과 한계투성, 그것이 바로 우리의 눈, 우리가 바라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보는 것으로 우리 인생 전체를 해석하고 결론짓고 평가하고 그것으로, 보는 것으로 바라봄으로 성공과 실패를, 잘됨과 안됨을, 부요와 가난을, 승리와 패배를 정말 이야기하시렵니까? 전 큰일 날 소리라고 확신합니다. 성령께서 임하셔서 충만히 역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갈망합니다. 우리의 영안을 좀 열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보이는 것 너머에, 비욘드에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왕성하게 펼쳐지는 하나님 나라, 내 인생을 두르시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작정, 하나님의 구원을 좀 눈을 열어 눈을 떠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도 바울을 따라 간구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회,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사랑하는 교우들의 삶, 그리고 다음 세대까지 우리의 좀 눈을 여셔서 하나님 그 법의 기이함을, 그 진리의 특별함을, 기가 막힘을, 말로 형용 불가함을, 그 차고 넘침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간구대로 역사하실 성령님을 기대합니다. 어, 엊그제 주일 Vital Spirit 성령 충만에도 나눠드렸습니다. 성령이 충만히 임하셔서 우리 마음의 눈을 여시면, 진리를 보게 하시면 우리 삶에는 내 수준, 수준에는 감히 상상 불가한 용기 백배 용맹스러움 진짜 승리가 펼쳐짐을 도전해 주셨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에 가나안 열두 정탐꾼의 이야기가 나오죠. 열 명의 정탐꾼은 이 아낙자손 가나안 일곱 족속의 모습을 보면서 망연자실했습니다. 우리는 영락없이 죽었다. 우리는 메뚜기 같다. 이때 나머지 두 명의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의 눈을 충만케 하사 여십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외칩니다. 맞다. 우리의 눈은 우리의 가시적인 시야로 볼 때 우리는 정말 한없이 작고 속수절없이 끝장날 모양새다. 그러나 눈을 뜨고 보니 저들에게는 하나님이 안 계시더라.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고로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나아가자. 이 진짜 용기와 승리가 성령이 충만한 진리의 눈을 연 사람, 마음의 눈을 들어 본 사람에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에 아람 군대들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에워쌉니다. 둘러쌉니다. 엘리사의 청년 사환은 아비규환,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 사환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 사환의 눈을 여십니다. 그랬더니 그냥 물리적인 가시적인 시야로 절대 보지 못했던 눈이 열어지니 엘리사를 두르고 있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이 불말, 불병거를 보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시각으로 한계투성인, 오점투성인 우리의 눈으로 이 세상을, 우리 인생을 바라보면 우리를 집어삼키려는 적의 군대, 사단의 궤계, 그 엄청난 적의 공격, 무시무시한 태산 같은 그 무게가 우리를 벌벌 떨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해서 성령의 진리, 성령으로 말미암아 진리의 눈을 뜨고 나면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불병거 불말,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붙드심, 그 승리가 내 것이 되고 진짜 용기와 담대함, 용감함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고로 오늘 우리 바울처럼 간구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계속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영 성령님 충만케 역사하옵소서. 성령 충만으로 내 마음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가시적으로 물리적으로 보는 게 전부인 양 살지 않게 하시고 진리의 눈을 떠서 세상을 향해 담대히 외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너는 커 보이지만 아니라 너에게 없는 내게 진정한 큼, 완전한 충만, 승리가 있다. 나에게는 하나님이 계시다. 나는 눈을 열어 하나님을 본다. 하나님이 나를 붙드심을 본다. 이렇게 외치며 좀 담대한 성령의 사람다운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과 제가 되기를, 우리의 또 한 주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종합해서 원포인트 세워보겠습니다. 오늘의 원포인트는 안경 쓰기입니다. 안경 쓰기. 저는 열 살 때부터 안경을 썼습니다. 사실 먼저 안경을 쓴 여동생이 부러워서 안경을 쓰고자 눈을 얼마나 못살게 굴었는지 모릅니다. 안과 의사 선생님에게 그 앞에서 잘 보이는데도 안 보인다 했다가 엄청난 창피를 수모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안경을 벗고 싶어도 안경을 벗으면 온통 세상이 뿌옇습니다. 안경 벗은 세상은 답답하고 흐리멍텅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그마치 삼십 년 이상을 이 안경발로 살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 없이 바라보는 우리의 바라봄, 우리의 시사, 시선, 시야, 눈은 시력이 마이너스인데 안경을 쓰지 않는 사람의 바라봄과 같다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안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안경 하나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이 안경은 좀 이름이 그렇지만 성령 안경입니다. 한번 그리 명명해 볼게요. 우리 성령 안경을 딱 써서 성령 충만 속에 성령이 쓰게 하시는 이 안경을 딱 쓰고 한 번을 바라보더라도 정확히 보고 밝고 선명하게 진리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그렇게 살고 걷는 우리의 한날, 우리의 계속되는 신앙의 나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안경 씁시다. 성령으로 눈을 열어 보는 그런 우리 모든 세대가 되기를, 우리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간절히 사모함으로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속에 우리 마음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영안을 열어서 하나님 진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더욱 선명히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모함으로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진리와 계시, 지혜의 영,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소원합니다. 갈망합니다. 그리하여서 한계투성, 오점투성인 우리의 보는 눈으로 온통 그리 살았던 삶의 자리에서 이제 성령께서 뜨게 하시는 진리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나의 삶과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누리며 하나님을 크게 인정하며 하나님 주시는 담대함으로 승리로 용기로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